안녕하세요. 무과금 게임 No.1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엔젤 사가 무한 스킬 슈팅 액션 RPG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엔젤 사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가지고 온 게임 엔젤 사가 무한 스킬 슈팅 액션 RPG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게임 터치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이 출석을 많이 안 했구나. 이 출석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저거 하고 나서 나온 건가? 지금 요 보면은 아이템이 많이 바뀌어 있죠. 레벨은 11까지 올려줬고, 제가 게임은 계속 못하고 그 일주일 출석 보상을 계속 받아서 요 아이템 이름이 뭐였지? 요 아이템이죠. 파멸천사 요 세트를 받았습니다. 그 일주일이었죠. 그 출석 체크를 하면은 주는 그 아이템을 받아서 지금 아이템만 끼워놓은 상태고, 일주일 동안 출석 체크만 하고 이렇게 육성은 하지 못했어요. 일단 출석 체크만 해놨고, 출석 체크를 하면서 이게 클리어를 안 했는데도 스토리가 진행이 돼갖고, 일단 그 스토리는 따로 제가 모아둔 상태고, 요 챕터 클리어를 한 후에 영상 뒤에다가 붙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다음 챕터 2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용 요런 거 다 받아놓고, 네, 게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요 무한던전이라는 요 컨텐츠가 나왔는데 챕터 2 클리어 시 해금이 된다고 하네요. 요 챕터 2 클리어하고 바로 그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1을 이렇게 클리어를 하면은 여기 옆에, 오, 이렇게 확 넘어가는구나. 이렇게 챕터 2가 나오죠. 챕터 2 도전! 방식은 저번과 또 동일하죠. 이렇게 또 쭉 올라가서 <clears throat> 보스까지 올라가면 되는데 어떤 트리를 타볼까?
보스 있고, 요쪽 트리로 한번 타보도록 하죠. 요 마법석 필요한가? 보스 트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기. 아이스 스피어. 거대한 회오리 바람 요거 좋아 보이는데. 오, 아이스 스피어. 네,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뭐야. 오. 근데 지금 아이템을 좋은 거를 끼고 강화도 좀 많이 해놔갖고 스테이지 진행이 아주 가볍게 될 것 같아요. 쭉쭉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연쇄 타격. 그래서 빨리 클리어를 쭉쭉 한 다음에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요것만 싹싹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챕터 2 깨면은 저 나오는 무한 던전도 어떤 컨텐츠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너무 가볍죠? 가볍게 쭉쭉 진행이 되니까, 너무 가벼운데? 확실히 아이템이 이게 좋은 아이템인 것 같긴 하네요. 블랙홀 끌어당기는 거 좋지. 근접한 주위 몬스터들에게 블랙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챕터 1층이죠 지금. 1층 바로 클리어했고, 쭉쭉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스층이고, 네, 쭉쭉 올라가서 보스 클리어하고, 중간에 특이한 거 있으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네, 15층 바로 보스까지 도착했습니다. 보스 바로 도전해 보도록 하죠. 무기가 이게 좋은 거라 그런지 챕터가 그렇게 높은 곳이 아니라 그런지 가볍게 쭉쭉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킬은 요런 거 지금 이렇게 해줬고, 공속 증가가 <laughs> 많이 나와갖고 공속 증가 90%까지 찍었네요. 90%까지 찍었고, 이런 스킬 다른 거 요렇게 먹은 상태입니다. 가볍게 가만히만 있어도 그냥 쭉쭉 잡혀갖고 살짝 미사일들만 조금 조금씩 피해주면서 가볍게 올라왔습니다.
챕터 한 2, 3까지는 가볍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죠? 저 몬스터 처치 시 저 회복도 나와갖고 혈도 쭉쭉 되고 있고 아주 가볍게 후드러 패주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보스층까지 왔고, 보스 공격도 하나도 안 쏘네. 좀 붙어서 좀 쏴주면서 가볍게 클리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빨라 빨라 미사일이. 이 정도 속도로 통하지 않는다. 다 피할 수 있다고. 가볍게 데스 드래곤 클리어를 했습니다. 요렇게 챕터 2까지, 이거 지금 근데 의미가 있나? 챕터 2까지 클리어를 했습니다. 어우, 돈밖에 안 주네. 아이템 좋은 거 좀 주지. 이렇게 클리어가 됐고, 가혹한 징벌 날개 이런 거 그렇게 좋은 아이템 같진 않죠. 클리어를 했고 스킬 포인트 받았다고 하네요. 또 스킬도 배웠네. 이렇게 챕터가 또 챕터 3이 열렸고, 정말 신기하군. 어떤 책에서도 이런 능력은 본 적이 없어. 마족의 마력을 흡수해서 자신의 힘을 순간적으로 증폭시키는 능력이라니. 하지만 잠시뿐입니다. 아마 내가 자신의 힘을 다루는 법을 잃어버렸기 때문일 거야. 이런 전사조차 이 정도 힘을 갖고 있다면 천년 전의 패배는 당연했겠는걸. 어쨌든 난 싸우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 약한 소리를 해서는 이곳에서 탈출할 수 없다고. 이곳 던전의 입구는 신성한 힘으로 봉인되어 있어 우리 마족은 절대로 깰 수 없는. 하지만 너라면 어쩌면 반드시 그곳으로 가야겠어. 나도 이제 이곳이 지긋지긋하다고. 그렇게 챕터 2까지 클리어를 했습니다. 바로 요 무한 던전 이벤트 베타 요거 베타 테스트 중인 것 같은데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인제 닉네임 설정이 뜨네. 와, 지금까지 그냥 유저였구나. 그래, 어쩐지 뭔가 허전하다 했네. 닉네임은 바로 게임하는 모페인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띠롱. 지금까지 이게 없었어. 무한 던전이랑 끝없이 이어지는 던전을 누가 더 많이 클리어하는 경쟁 컨텐츠. 최대 파워업은 11이고 특수무기도 5개까지만 획득할 수 있으며 캐릭터의 공격력이 비례하고 초반층을 스킵할 수 있다고 하네요. 오. 아케이드 모드가 또 있네.
오, 아케이드 모드는 최종 장비의 강화 레벨이 적용되지 않고 다양한 장비를 실험할 수 있다고 하네요. 별도의 활동력이 소모되고 8개마다 1개가 충전이 되며, 요렇게 투구 마법석을 제공하고 요렇게 속성별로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속성은 불, 얼음 이렇게 속성 원래 다 아시는 거죠? <laughs> 하드코어 모드는 착용 장비의 강화를 그대로 적용되지만 체력 회복량이 매우 낮아지는 어려운 모드라고 하네요. 요거는 와, 하루에 하나야? 속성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는 또 모드가 되게 많았었네. 하드코어 모드가 있고 아케이드 모드가 있고 이벤트, 이거는 여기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보너스는 골드라고 하네요. 도전! 미엘, 내가 우연히 발견한 투구의 소환 마법을 걸었더니 새로운 던전이 열렸어. 아무래도 투구 주인의 기억 같은데 내 마력으로는 얼마 유지 못할 것 같아. 그래도 우리에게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지도 모르니 한번 탐험해보자. 그냥 노예 부리듯이 부리네 이제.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식은 똑같겠죠? 오, 뭐야. 캐릭터가 다른 걸로 나오네요? 아, 이 사람이 그 투구 주인인가 보구나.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올라가고 이런 것도 없네요. 그냥 바로 몬스터가 계속 나오는. 아닌데? 이게 층수가 있는데? 몬스터가 몇 번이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층수가 올라가나 보다. 그쵸? 오, 뭐야, 몇 번이나 나오는 거야? 한 5번 나오려나? 계속 나오네? 날라온다. 캐릭터가 못 보던 친구라서 좀 갑자기 생소하네요. 요렇게 하면은 이제 1층이 클리어가 아무래도 된 건 것 같죠? 와, 근데 이렇게 99층까지 있다고? 한 층 깼는데 돈 요 정도 주네요. 그러면은 쭉 플레이를 해보고 몇 층까지 도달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오, 미사일이 튀겨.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네, 쭉 진행을 해주고 있는데, 3층마다 이렇게 보스가 나오네요. 3층, 6층, 그리고 9층에서는 우리 알스가 나와서 회복과 스킬 고르는 것 중에 창이 하나 나왔고, 계속 이렇게 진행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보고 다른 컨텐츠 바로 살펴보도록 하죠. 오, 이거 멋있다. 바로 다음 컨텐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면 저거 못 받나? 그래도 보상 받네요. 아, 이거 우와. 아니, 이거 층수 많이 올라가면은 다이아도 주는구나. 아, 그럼 더 올라가 볼걸. 이렇게 다이아도 주네요. 최대한 올라갈 수 있을 만큼 올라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케이드, 하드코어, 와, 체력 회복량이 10분의 1로 줄어든다고 하네요. 이것도 그냥 비슷할 것 같죠? 여기 랭킹도 또 있고, 와, 이 횟수가 이게 1시간에 한 번. 야, 네, 일단 요런 컨텐츠인 것 같고, 지금은 베타고 아마 패치가 되면은 또 이제 순위도 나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요 챕터 진행해서 챕터 씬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여기까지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See ya.